안녕하세요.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정치, 경제, 사회문화, 외교, 군사, 종교까지도 그 분야에서 혁혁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일을 한 사람들에게 나라에서는 상을 부여합니다. 그리고 또 올림픽 경기에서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에서도 그 주자가 일, 주자 중 일 등한 사람에게는 그 머리에 영광의 영예의 면류관을 씌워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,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영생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, 그러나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영생의 불지옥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 땅에서도 선한 일을 행하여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나라에서 상을 부여받는 것처럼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천국에 올라오게 되면 임금이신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 머리에 면류관을 씌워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면류관은 다섯 가지의 면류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, 이 면류관은 그 다섯 가지는 이 땅에서 그 일하는 것이 그 종류가 틀립니다. 그 일한 종류에 따라서 그에 합당한 면류관을 그의 머리에 씌워준다고 하셨습니다. 이 면류관을 쓰임받는 사람은 천국에서 왕 같은 자의 신분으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어떤 이는 두 고을을 다스리는 임금으로, 어떤 이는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임금으로, 어떤 이는 열 고을을 다스리는 임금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면류관을 주시면서 상을 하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면류관을 받게 되면 바로 나라를 다스리는 왕권을 가지고 영원무궁토록 살게 되었습니다. 이 땅에서 받는 면류관이나 월계관이나 모든 상은 그 세대가 지나가면 이것은 아련한 추억으로 사라지고 멀어지고 녹이 슬고 없어집니다. 그러나 천국에서 받는 면류관은 영원무궁히 그 면류관을 쓰면서 왕 같은 자의 신분으로 살게 돼 있습니다. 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영계티비에 들어가셔서 성도가 천국에서 받을 면류관에 대해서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 들어보시고 다 면류관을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